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9장 19절의 말씀을 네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내용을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두 번째 요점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을 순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가장 중요한 이유부터 말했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되지만, 자, 이러한 이유로 순종한다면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가련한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이 세상을 더 낫게 만들기 위한 선을 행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과 이어지는 내용과 함께 이 설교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왜냐하면 세상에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엄청난 비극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련하고 비참한 영혼들에게 우리는 자주 완고한 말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비참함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비참함을 알아야 했고 그 비참함을 알아내려고 애써야 했습니다. 자, 지주인 내 친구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그는 어제 세 자녀를 부양해야 하는 가난한 여인에게 자신의 빚을 갚게 하려고 영장을 청구하러 갔었지요. 그녀의 남편은 오래전에 죽었습니다. 그녀는 세 주간이나 집세를 내지 못했습니다. 지난번에 세를 물어내려고 남편이 남긴 유품 시계와 결혼 반지를 팔았습니다. 그것들은 그녀가 아끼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팔아서 세를 지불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주인 그대는 그 다음 주간에 그녀에게 또 갔습니다. 그녀가 조금만 참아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래서 그대는 조금 참은 것 때문에 자신을 아주 모범적인 사람으로 생각하지요. 그대는 이렇게 말했지요. 부인, 내가 감히 말하려는 것은 정말 안 됐습니다. 그렇다 하여도 당신의 자녀가 셋이든 하나도 없든 그것은 내 소관이 전혀 아닙니다. 월세는 월세죠. 일은 일이고요. 그녀는 즉시 그대의 집에서 쫓겨났지요.
그대가 돈 한 푼도 없고 집도 없이 홀로 서 있는 그 여인의 마음을 알 수만 있었고 그 밤에 그 자녀들과 어디에서 보낼지 몰라 애타하는 그 여인의 마음을 알 수만 있었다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착한 부인이여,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에서 계시죠. 저는 과부된 당신을 집도 없이 쫓아낼 수는 없어요. 자, 그러나 그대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아니, 그대의 대리인에게 그 일을 하게 하였지요. 그렇게 행한 모든 일만큼 그대에게 죄가 더 지워진 것입니다. 그렇게 할 권한이 그대에게는 없습니다. 그대가 사람의 법이 보기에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은 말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자, 또 어떤 젊은이가 얼마 전에 그대를 찾아왔었지요. 선생님, 선생님도 알다시피 제 사업이 형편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주 힘들게 일해왔습니다. 선생님께서 매우 친절하게 제게 신용으로 무슨 일을 하도록 해 주셨지요. 그런데 경기가 안 좋아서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상황이 매우 어렵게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다음 달에 그 어려운 역경을 뚫고 나갈 수 있다면 잘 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께서 신용으로 돈을 조금만 더 빌려주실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만 한다면 장사할 수 있는 전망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자, 그러자 지주되는 그대는 이렇게 말하였지요. 젊은이요, 최근에 나는 대단히 많은 악성 채권을 지게 되었어요. 젊은이가 나에게 안정감을 별로 주지 못하였으니 나도 당신을 신뢰할 수 없어요. 자, 그 젊은이가 그대에게 머리를 숙이고 떠났지요. 그 젊은이가 몸뿐 아니라 마음으로도 그대에게 절하며 간청했음을 그대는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그 젊은이에겐 불쌍한 노모와 두 자매가 있습니다. 작은 사업을 일으켜 세우려고 무던히 애를 썼죠. 그래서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들의 식량을 댈 수 있기를 원하였지요. 지난달에 가족들이 버터를 바른 빵 이외에 거의 다른 것을 먹지 못했어요. 아주 엷은 차만 마셨죠. 그리고 그 젊은이는 정말 어렵게 고투해 왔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보기에 자기보다 더 불쌍한 어떤 사람으로부터 받을 돈이 있어도 받지 못하였어요. 그래서 젊은이도 그대에게 빚을 갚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만일 그대가 그 젊은이를 도와주었다면 그것은 그 젊은이에게 아주 좋은 일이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젊은이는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할 수 없습니다. 그의 마음은 깨어지고 그의 영혼은 속에서 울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의 노모와 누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대는 그 젊은이의 고뇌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알았더라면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알았어야 했습니다. 그 젊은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알기까지 젊은이가 사정하는 것을 물리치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지극히 사무적으로 한 일이죠. 아니, 선생이요. 사무적이 되는 것은 때로 마귀적인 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사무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무적인 자세를 벗어나서 그리스도인답게 행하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신앙을 고백하는 자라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십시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할 마지막 논증은 그리스도인에게 특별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요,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에게 사랑하라고 요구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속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모독하였고 멸시하였고 대항하여 모반하였음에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줄곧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멈추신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낙심하여 뒤로 물러가 있을 때에도 사랑하셨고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을 끌어내심으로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죄를 짓고 있을 때에도 사랑하셨고 악하고 어리석을 때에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은 영원토록 언제나 동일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심장의 피를 흘리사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지상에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주셨고 하늘에 여러분을 위한 거처를 예비하셨습니다. 자, 그리스도인이요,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구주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해야 함을 여러분에게 요구합니다. 여러분이 또한 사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리스도를 본받는다 할 수 있겠습니까?
이슬람 교도들이나 유대인들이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앙자들에게서 불친절함과 냉정한 모습이 보이면 사람들은 그냥 그렇구나 하는 정도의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생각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에게서 불친절이 발견되면 정말 이례적으로 이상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신앙의 정신과 엄청나게 모순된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따르는 자일 수 있는지 알지 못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두 가지 무게 있는 제안을 함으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자, 이 본문은 첫 번째로 우리 모두의 죄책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친구 여러분, 만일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이라면 자기는 죄 없다고 항변할 자가 여기 누구입니까? 만일 하나님의 율법이 저더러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요구하시면 저는 이 강단에 서서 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해야 합니다. 어제 이 본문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부주의하게 말했던 많은 어려운 경우들을 회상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의 이웃을 사랑해야 할 많은 경우들을 놓쳐버린 것이 생각나서 죄를 회개하려고 애썼습니다. 성령께서 이 율법을 자기 영혼에 힘있게 적용하신다고 느낀다면 여기 이 많은 회중 속에서 그런 회개를 하려고 애쓰지 않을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죄가 없습니까? 가장 친절한 심령과 가장 자애로운 영혼을 가졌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죄가 없습니까? 그 죄를 고백하지 않으시렵니까? 자, 이 계명은 바로 이 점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만일 율법을 완전하게 지켜 그 공로로 구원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누가 자기 공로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중에 어떤 사람이 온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하였습니까? 만일 계명을 전혀 어기지 않았다면 여러분 자신의 행실로 구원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그렇게 하지 않았고 할 수도 없다면 그 율법의 선고를 청종하십시오. 여러분은 죄를 범하였고 여러분의 죄 때문에 멸망할 것입니다. 율법의 명령을 지킴으로 구원받기를 희망하지 마십시오.
이 점을 생각할 때 복음이 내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요. 만일 내가 이 율법을 어겼다면, 아니 어겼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어김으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면 자신의 피로써 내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구주 예수님은 얼마나 보배로우신 분인지요. 저에게 사랑이 부족하고 친절이 부족한 것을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보배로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저의 과격함과 거친 행동들을 용서하실 수 있으며 저의 모든 사나운 말투와 편협함과 불친절함을 제거하시고 자신의 속지 않은 온전한 제물로 말미암아 나를 하늘의 보좌에 앉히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의 모든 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죄인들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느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이 설교에 복을 주신다면 이 설교가 여러분 모두로 하여금 죄책을 깨닫게 해야 합니다. 저는 죄인들로서의 여러분에게 복음을 설교해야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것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어느 누구든지 그 율법을 지금까지 범했더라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영을 그 마음속에 넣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장차 완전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될 것이며 점점 더 영원한 영광 속에서 자신의 면류관을 얻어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설교 가운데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법으로야 그들의 그 가련하고 비참한 형편을 알지 못하는 것이 문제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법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 이유는 신앙이 우리에게 사랑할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웃에 대하여 사랑할 것을 요구받는 것입니다. 자, 스펄전 목사님께서 결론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계명에 순종하지 못했다면, 그리고 완전하게 순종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율법이 내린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용서를 받고 정죄와 형벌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나 계명을 지켜야 할 의무에서도 벗어나는 것은 아니지요. 이제는 그 은혜와 사랑에 감복하는 마음으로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더욱 기꺼이 그리고 열심으로 그 계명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또 그의 계명을 따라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함으로 주님을 참되게 따르는 참된 제자로 우리 모두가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또한 원수 되었을 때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시고 또 십자가 달려 피 흘려 돌아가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니 우리도 마땅히 주님을 본받아 이웃을 사랑하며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따르는 참 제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전에 우리가 그렇게 계명을 순종하지 못했고 이후로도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 없기에 우리는 율법의 선고를, 율법의 정죄를, 율법의 형벌을 받아야 되는 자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와 그 사랑에 감복하는 마음으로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모든 계명을 기꺼이 즐거이 순종하고 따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